어제 제가 이렇게 이것저것 뉴스를 보다 보니까 동아일보 보도에는 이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김건희 디올백 사과할 수 없다 텔레그램 메시지 지인에게 전달. 이 기사를 보면 나 절대 사과 못해 이렇게 지인들한테 문자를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권 핵심 관계자가 사과를 하면 민주당이 공격을 해서 오히려 총선이 더 불리해질 수도 있다. 그런 내용의 글을 김건희 씨가 주변에 보낸 것으로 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가 하면은 어제 어떤 방송인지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김건희 씨가 사과를 당에서 하라고 하면 할 것 같다. 뭐 또 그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과가 최종 단계인 것처럼 막 몰고 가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말도 아닌 얘기로 김건희 씨가 피해자야 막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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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할게. 그걸로 퉁치려고 하는 그런 프레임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장예찬 전 최고위원이 했던 발언도 한번 들어보시면 어떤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지 좀 짚일 것 같은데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김건희 여사는 피해자잖아요. 사기 몰카 취재에 당한 피해자, 돌아가신 아버지를 들먹이면서 그 딸의 효심을 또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이용한 파렴치한 범죄의 피해자잖아요. 왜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피해자 보고 사과하라고 하는 건가요? 사과는 가해자가 해야죠. 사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가장 많은 피해를 본 사람이 김건희 여사인데 피해자에게 책임지라고 피해자에게 사과하라는 거 아무리 정치가 비정하다지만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최수영 컨설턴트, 교통사고 피해자 뭐 그런 얘기를 아까 이철규 공관위원이 했고 지금 장예찬 씨도 저렇게 얘기하는데 김건희 씨가 피해자라고 얘기를 하면 여권 지지자들은 그렇게 생각할까요?
네. 몰카 공작에 의한 피해자는 맞지만 어쨌든 받은 것에 대한 해명은 많은 국민들이 조금 납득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저도 그게 사태 본질이라고 봅니다. 근데 저걸 효심의 프레임이라든가 그다음에 교통사고 피해자의 프레임으로 몰아가고 그다음에 그 사례를 인용함으로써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저는 저게 과연 국민 눈높이에 맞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이제 뭐 장예찬 혹은 뭐 이철규 이런 여권의 뭐 핵심 뭐 이른바 친윤 그룹들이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저것이 과연 보편 타당한 국민의 눈에 상식의 눈높이에 맞을 수 있을까? 저는 모든 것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총선 이제 한 70여일 남았는데 유권자의 마음을 사고 그다음에 유권자의 그 국민의 동의를 얻는 과정 아닙니까? 근데 저런 것들이 저런 발언들이 과연 동의와 정말 말하자면 마음을 살 수 있을까? 거기서부터 출발하면 답은 전 자명하다고 봅니다.
저는요, 뇌물범을 피해자로 설명하는 논리 너무 신박하고 좀 웃긴데, 아니, 저 논리대로 하면은 박영수 특검 지금 구속돼 있잖아요. 박영수 특검도 뇌물범인데 피해자네요. 그렇게 치면. 그 과정만 몰카에 안 찍혔으니까 지금 구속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곽상도 의원도 뇌물범인데 피해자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지지층이 옹호를 하는 논리를 만들어도 이 꼴대 옮기기라고 하잖아요. 상대 진영에 대해서는 가혹하고 우리 진영에 대해서는 아주 완화된 이런 이중잣대를 많이 쓰거든요. 정치권에서. 저는 김건희 여사 이 뇌물 혐의에 대해서는 아니 수사받아서 내용을 밝히는 게 지금 우리 정치권에 모두가 다 해야 할 일이지, 이 권력의 사유화와 뇌물범죄 앞에서 몰카가 찍혔으니까 이건 뇌물이 아니라 우린 피해자니까 울먹이면서 저렇게 연기를 한다? 저는 이거는 도를 넘어도 너무 심하게 넘은 거고요. 전 장예찬 씨는 이제 앞으로 정치를 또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가 저는 아주 걱정될 정도로 매우 위험수를 넘는 발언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먼저 말씀하시죠. 예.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오늘 아침에 김웅 의원이 한 얘기가 그 불출마 입장을 밝힌 국민의힘 김웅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디올백이 국가 기록물이면 갤러리아 명품관은 박물관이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100% 공감했습니다. 그리고요. 자, 국가 기록물로 지정을 해서 잘 보관하고 있다면 이 몰카가, 소위 몰카가 찍힌 거는 2022년 9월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최초로 동영상이 공개된 건 2023년 11월입니다. 자, 국가기록물로 언제 누가 언제 지정을 어떻게 했는지 밝혀야죠. 밝혀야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그 사람이 이거를 진짜 국가기록물로 판단했다면 처벌해야죠. 말이 안 되잖아요. 첫째 그렇고요. 두 번째, 100% 양보해서 교통사고라 쳐요. 자, 신호위반이나 무단횡단 한 사람한테는 책임 없습니까? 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이걸 자꾸 몰카 피해, 그 공작에 당한 피해자다. 몰랐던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디올백을 들고 오는 거를 여사가 몰랐습니까? 그 사전에 다 카톡했잖아요. 사진도 찍어서 보냈잖아요. 그리고 약속을 잡은 거잖아요. 저렴한 옷이나 뭐 이거를 찍어서 올렸을 땐 답이 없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 사인이 주는 게 뭐죠? 디올백을 들고 그날 갑니다라는 사인이었잖아요. 알고 약속을 잡은 거고 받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막연하게 피해자라고 계속 주장한다면 이거 정말 시쳇말로 환장할 일이죠. <laughs> 그런데 또 하나는 이걸 가지고 사과로 지금 다 소위 퉁치려고 하는데요. 민주당 입장에서 사과라고 한 적 없어요.
누가 사과하라고 했습니까? 이 명품백 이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밝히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실기했고 <clears throat> 유튜브 언급에 우리는 반응하지 않는다. 어쩌고 저쩌고 계속 하다가 이제는 국가기록물이고 피해자다. 원하면 사과할게, 할까 말까 이렇게까지 온 건데 이거 정말 웃기는 일이에요. 자기네끼리 사과 얘기를 꺼내가지고 그거를 할까 말까를 놓고 싸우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사과하라고 한 적 없어요.
아무리 배지가 좋아도요, 총선을 앞두고 있다 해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잖아요. 그 논리도 어느 정도껏 해야 얘기가 된다고 고개를 끄덕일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뭐 하는 얘기입니까? 이게 지금. 예? 김건희 여사를 피해자로 둔갑을 시키다니 이게 국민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껏 해야 되는데 이 지금 메신저 얘기를 하는 그 장예찬 전 최고나 지금 이철규 의원이나 이런 분들이 더군다나 완전 꼴통 친윤이라고 알려져 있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 국민들이 수긍을 하겠어요?
<clears throat>
오히려 더 화만 나지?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이제 메시지 측면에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지금 조금 전에 메신저 말씀하셨는데 그 정치에서의 메시지는 그 화자 혹은 메신저의 의도보다는 반응이 중요하고 반응보다는 파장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지금 메시지의 법칙, 3단 논법의 법칙으로 보면은 의도가 어떻게 됐든 반응이 지금 싸늘하고 파장이 오히려 커집니다. 그렇다면 이건 잘못된 메시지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접근하면 곤란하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본인은 모르겠습니까? 저렇게 해야 본인이 살고 공천도 받을 수 있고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그런데요, 공천을 받는 것은 그렇다고 칩시다. 국민이 투표합니다. 국민을 바보로 알면 안 되지요. 천하람 개혁신당 최고위원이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천하람 개혁신당 최고위원이 가방과 관련해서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한번 들어보시죠.
명품백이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김정숙 여사가 이거 받았으면 우리 어떻게 했을까요? 네.
보수 언론에서 뭐 득달같이 달려들었겠죠?
난리 났을 겁니다. 그리고 김정숙 여사가 어떤 사람이 어떤 뭐 친분을 이용해서, 아버지와의 친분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친분을 이용해서 몰카시계 차고 와가지고 김정숙 여사에게 디올백을 하나 줬다. 그걸 본 한동훈 당시 검사 내지는 법무부 장관은 뭐라 그랬겠습니까? 걸리면 가야 된다 그랬을 겁니다. 몰카건 아니던 간에 걸리면 가야지 라고 했을 겁니다. 저는 그 태도가 우리 편이라고 해서 달라져서는 안 된 것이다. 네, 저는 역지사지로 한번 생각해보면 내로남불을 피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천하람 최고위원 발언하는 것을 보면서 김철규 총장 다른 건 몰라도 지금 이제 개혁신당에 가 계신 분들이 그동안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비판적인 목소리를 많이 내기는 했는데 참 마음은 편하겠다 그런 생각 드네요.
네. 아, 왜요? 뭐 비판만 하면 되니까?
아니 이제 뭐 비판해도 뭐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laughs> 아, 당을 나왔기 때문에.
<laughs> 예.
애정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최고 권력자에 대해서 견제와 비판을 해야 국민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을 달리 했다고 해서 마음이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새로운 정치, 대한민국이 정말 국가적 위기 상황까지 오는 이런 정치를 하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은 굳게 더 갖게 됩니다. 날이면 날마다 더.